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시 산외면 금천리에 있는 나대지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 나대지 입구에 제가 서 있는데요. 어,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어, 주민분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자와 어, 운동기구가 놓여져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도로는요, 도로 폭도 아주 넓어서 차량 진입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요, 주택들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주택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배천 아주 잘 들은 따뜻한 땅입니다. 어, 지금 제가 이 땅 입구로 들어갈 텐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땅 입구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 도로는 어, 도로로 되어져 있지만 안쪽에 계신 세 분이 다섯 평씩 지분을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안쪽에 있는 나대지가 백삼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어, 합쳐서 총 백사십 평이 되는데요. 어, 나대지 백사십 평의 땅이 실제 가서 보니까 평수가 좀 더 크게 보입니다. 어, 평수가 크게 보이는데 어, 나대지는 백삼십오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땅은 동네 분들이 농기계를 임시로 갖다 놓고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정면에 보이는 조그만한 건물은 화장실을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잠궈 놓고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정면으로 보면은요, 어, 이 땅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 땅이 제가 볼 때에 백삼십오 평치고는 아주 커 보이는데요. 정확한 평수는 나와 있고 경계는 측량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땅에 경계로 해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본 건물이 있는 걸 다 철거를 하고 나대지로 놔둔 상태이고요. 어, 이렇게 담벼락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담벼락이 흙담도 있고 백돌조 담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이 땅은 어, 주말 농장 쓰시는 분들이 지금 소형 땅 찾기가 힘이 든데요. 이 땅은 나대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소형 땅을 구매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땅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주말 농장 찾으시는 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주말 농장으로 쓰시다가 추후에 집을 짓고 텃밭을 이용하면서 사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어, 주인분이 자녀분을 출가를 시킨다고 어, 돈이 조금 필요해서 이 땅을 내놓으셨는데요. 어, 주인분이 어, 임자가 나타나면 가격 조절도 좀 해주신다고 하니 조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안쪽 경계인데요.
앞쪽 경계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 집은 지금 현재 이 경계를 허물어도 바깥에 도로기 때문에 어, 입구를 이쪽으로 해도 될 것 같고요. 평수가 커서 반 나눠서 반반씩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실제 백삼십오 평은 시골에서 그렇게 큰 땅은 아닌데요. 주변에 집들로 둘러싸여, 둘러싸여져 있고 이렇게 나대지로 보여서 그런지 백삼십오 평이 이백 평도 넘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 땅이 다 맞나 궁금할 정도로 땅은 아주 넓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안쪽까지 들어가서 다시 바깥쪽으로 나가는데요. 현재 보이는 이 땅이고요. 어, 길쭉하게 보이지만 폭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주택을 짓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혹시 촌에 조그만 땅을 사서 텃밭을 일구면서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거나 추후에 집을 짓고 싶으시다면 오늘의 땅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혹시 궁금하시면 전화주세요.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